오늘 여러분 원래는 이렇게 사백오십 밀리리터.
네.
근데 오늘 너무 반가운 얼굴이에요.
화사하시고.
너무 오늘 화사하시죠?
네.
자, 리덴실의 새로운 얼굴입니다. 황동주 씨 모실게요. 어서
아,
어서 오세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씨제이의 첫 인사 드리는데 고객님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씨제이 온스타일에서 인사드리게 된 연기자 황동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우후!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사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이렇게 모시면서 나이도 처음 알게 됐고요. 저는
그러니까요, 저도.
음, 네.
실물도 처음 뵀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저는 당연히 저보다 더 젊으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아,
어.
근데 훨씬 더 저보다 연배신 거예요. 이렇게 젊어 보이는 사실 비결은 뭘까? <laughs> 자, 오늘 비밀 알려드릴 거고요.
네.
자, 죄송한 게 지금 초반부터 주문이 조금 빠르게 올라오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팔오일일 님, 일단 저희가 커피 한 잔 드리겠습니다.
네. 아,
워낙에 여러분 이 리덴실 앰플이 안 하시는 분이 막 떨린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저한테. 어, 저희가 홈쇼핑 안 해서 긴장돼.
아, 네, 맞아요. 너무 떨려요.
근데 어떻게 이 제품을 이렇게 해서 홈쇼핑에까지 나오게 어, 되셨어요? 어, 어디에서 감동을 얻으셨을까요?
<laughs> 아, 제가 사실은 더마시모 모델이 제, 되기 전부터 어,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여러 가지 제품을 어, 탈모 관련 샴푸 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더마시모 모델 제이가 와서 그때부터는 제가 한 삼 개월 정도를 다른 제품을 배제하고 더마시모만 쓰게 됐어요.
네. 음. 어.
왜냐하면 제가 모델이 돼야 하는데 효과가 정말 있는지
네. 음.
써봐야죠, 맞아.
써봐야지 알잖아요.
네.
그래서 삼 개월 정도를 썼는데, 아, 이거는 제가 그냥 모델로 사진으로 인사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 게 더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인사드리게 됐어요.
네. 그러니까 앰플에 샴푸까지 오셨는데 샴푸도 써보니까 어떠셨어요?
아, 네. 아, 제가 이 샴푸를 썼을 때 처음 느낌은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향이었어요.
네. 그쵸?
아,
아무리 좋은
음.
샴푸도.
제품이라고 해도 뭐 효과가 좋다고 해도 향이 안 좋으면 사실 조금 망설여지게 되잖아요. 근데 처음 느끼게 된 게 향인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머리를 감을 때 저는 그 머리 감을 때 습관이 샴푸를 머리에 발라놔요.
네. 아, 되게
음.
네, 거품을 내서 머리에다가 이렇게.
좋은. 직접 쓰시는 거네요.
아, 네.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이렇게 발라놓고 헹구기 전에 조금 약간 놓고 그 다음에 헹구신다는 말씀이시죠?
네.
이거 찍기 힘드셨죠?
아, 그렇죠.
오, 이거 쉽,
어.
실제로 이런 거 처음
아,
이게 쉽지 않은
해보셨죠?
그럼요. 저, 저 처음 해봤어요.
작업입니다.
제가 네, 아, 이거 어떻게 찍어야 되나 막 이렇게 했었는데 우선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려우셨죠? 예. 네.
근데 저는 어, 여기서는 못 보,
아, 특히 여기 M자 있는데 마사지 하시는구나.
아, 마사지 하시고.
제가 저기가 고민이에요.
그래요. 근데 모든 남자분들이 거의 대부분 여기가
아,
네, 맞아요.
고민하시더라고요. 그쵸?
예.
점점 벗겨지는 것 같고, 점점 빠지는 것 같고, 점점 여기가 휑해지는 것 같고,
그렇죠. 점점 빠지는 것 같고. 네, 맞아요.
스타일링이 안 되고,
어, 스타일링으로 가리는 거 한 개 있고, 자,
네.
네.
그리고 나서 그냥 드라이기로 쓱쓱 하고 그냥 댁에서 하시는데, 여러분 이렇게.
맞아요. 예, 근데 저는
어머, 세상에.
너무
네.
<laughs> 네, 근데
잘하셨는데요?
진짜 젊어 보이시지 않으세요?
제가 집에서는 저렇게 간단하게 감지만 제가 운동을 매일 다니긴 하는데요.
네. 아, 그러죠.
운동 다니는 곳에서는 저렇게 발라두고 한 이제 몸 샤워를 하고 그래요. 근데 어, 특히나 좋은 게 이 거품이 되게 쫀쫀해요.
네.
그렇죠.
흘러내리지 않기 때문에 발라놓고 샤워를 해도 흘러내리거나 눈이 따가워지거나 이런 게 없는 거예요.
음?
거품이 너무 많이 나기도 하지만 쫀쫀하기 때문에 그, 그 부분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음흠.
맞습니다.
네.
근데 이게 세상에 화장품 되게 많아요. 탈모 샴푸 되게 많아요.
음.
그런데 성분을 정확히 말하는 화장품이 많지 않고
네.
아, 네, 맞아요.
네.
성분을 말하는 샴푸가 많지 않습니다.
네네.
네.
이렇게 여러분, 그 지금 우리 한동주 씨 믿고 구매합니다.
시작이 달라요.
그쵸? 그 다음에 저보다 더 오래 쓴 분이 우리 동주님이라서 사실은 우리 고객님들이 이렇게 홈쇼핑에 나오기까지 사실은 우리 연예인분들부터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네.
이렇게 결정을 하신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고, 특히나 지금 여름이잖아요.
그렇죠.
네.
여름이기 때문에 훨씬 더 좋지 않으세요?
제철이죠.
아, 이게 제가 샴푸를 써보고 좀 좋았던 게요.
네.
그렇죠. <gasps> 주문 너무 많아요. 예.
<laughs> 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거품이 많이 나고 이런 부분이 좋은데요.
어. 네.
그 다음에 좋은 게 머리를 다 감고 났을 때 머리에 볼륨감이 생기는 거예요.
사백 분. 어, 중요합니다.
아.
힘이 생기는 거예요.
특히나 중요해요.
네.
네, 푸석거리거나 뻣뻣함이 아니라 정말 어, 힘이 생겼구나.
음? 어허.
두피가 그리고 모발이 건강해지고 있구나.
네.
이런 걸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에 사용하시면 사실 여름에 땀나고 이러면 머리가 더 주저앉잖아요.
축 처지고,
맞아.
저도 그렇게 주저앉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여름에 사용하시면 아, 그 부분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에는 샴푸를 자주 하게 되잖아요.
네. 아니 근데 여러분 주저앉았다고 하기엔 오늘 헤어 너무
네.
오늘 너무 깔끔하시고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시고
아,
전혀 고민 없어 보여요.
진짜. 그리고 여러분 사실은 이거 오십 대를 이제 넘기는 나이가 되셨단
어.
네, 맞아요.
말이에요. 근데 진짜 젊어 보이지 않으세요, 여러분?
어려 보이시고
어, 진짜 어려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실물을 뵙고 나서 진짜 깜짝 놀란 게, 워낙에 관리도 당연히 하셨겠지만 연예인분들이니까 저는 그런데 만약에 머리카락이 없다면, 머리카락이 힘이 없다면, 볼륨이 하나도 없다면,
빛이 납니다, 진짜.
네.
아무리 피부가 관리돼도 저는 이 느낌이 안 나셨을 것 같은데 오늘 진짜 와, 너무 관리가 잘 돼 있으셔서 제가 깜짝 놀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동주님이 오십이 세거든요?
아, 그렇죠. 네, <laughs> 맞아요.
한국 나이로?
어디 가서 말씀하지 마세요. 모를 것 같습니다.
우리 김민성 씨 나이 몇
<laughs>
네.
살일까요?
저는 진짜 한 두세 살 차이 나는 줄 알았는데
아유, 왜 그러세요?
아, 그러니까 나 너보다 동생인 줄 알았다니까.
서른여섯이에요, 제가. 근데 피부도 너무 좋으시고, 근데 그 중에서 저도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이십 대 때부터 저는 탈모를 고민이 많았기 때문에 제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면 저는 오이
예. 그래요? 옷 파운데이션 잘 나오거든요. 바디 파운데이션. 약간은 이렇게 배도 조금은 들어가게 할 수 있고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어떤 사람은 한 가닥도 안 빠지다. 자, 오늘 조건 정리 이제 도와드릴 텐데요.
네.
자, 여러분 지금 선택 일 번이 저희가 너무 잘 나가는데 일단은 요 이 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번 하세요.
자, 이 번이 지금 조기 매진 패키지입니다.
자,
끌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선택 일 번이에요.
맞습니다. 선택 일 번 같은 경우도 이게 황동주 패키지라고.
어, 우리 아빠와 아들이 탈모에 예민해서 큰 용량으로 주문합니다.
그래.
하나 이호님.
잘하셨어요.
우리 여러분 샴푸요 좀 금방 써요.
맞아요.
사실 예뻐요.
맞아요.
네.
어, 이거를 뭐 아껴가지고 조금씩 쓰시는 게 아니라 남편도 한 번, 우리 아들 한 번, 우리 딸은 머리가 기니까 세 번, 네 번, 저희 딸도 허리까지 오잖아요.
네.
이제 고등학생 되는데. 여러분, 우리 황동주님도 마찬가지일걸요? 탈모 샴푸 처음 쓰는 거 아니시지 않아요?
아, 그럼요.
그동안 많이 계속 쓰셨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굳이 이 제품으로 바꾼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럼요. 제가 저도 효과를 봤기 때문에 바꾸고 효과를 본 이후에는 어, 더 집중해서 쓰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제가 운동하는 곳에도 가져다 놓고 쓰고 있어요.
아, 갖다 놓고.
너무 좋다.
네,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리고 운동할 때 어떤 게 있냐면 제가 라카에 넣어놓고 샤워하러 들어갈 때 가끔은 안 갖고 들어갈 때가 있는 거예요.
어, 깜빡하고.
그러면 <laughs> 샴푸하기 전에 다시 나와서 가지고 들어가서 쓰는 거예요.
그 원래 왜냐면 요즘에 사우나에 샴푸 다 비치돼 있는 경우 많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근데 그거 안 쓰세요?
안 쓰게 되는 거예요.
그쵸.
어, 써보면 알죠.
그쵸.
그럼요.
한번 딱 써보면 느낌이 오죠.
우리 고객님들이 그래요.
아, 그럼요.
요즘 날이 너무 더운데 좀 느낌이 어떤가요? 뭐 찝찝하나요? 뻑뻑하나요? 뭐 어떠나요?
아,
엄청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제가 이 샴푸를 썼을 때 느낌이요.
막 너무 강하게 시원하다는 아니었어요.
아,
근데 은은하게 어, 시원한 느낌?
음, 음.
쾌적한 그 느낌.
그렇죠.
네.
음.
그리고 공기 좋은 데 가면 저희가 머리 이렇게 아 머리가 뻥 뚫리는 느낌?
음. 아.
아 너무 시원하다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근데 그걸 샴푸하면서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왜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데 머리에 이렇게 샴푸를 딱 거품을 올려놓고 이제 치카를 하거나 우리가 따뜻한 물로 여름에도 샤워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약간 그 노천탕 느낌인 거죠.
아, 딱
몸은 따뜻한데, 몸은
<laughs> 아, 예, 너무 맞아요.
머리가
너무 맞게.
따뜻한데
네.
시원.
그 두피가 시원하면서 코가 빵. 여러분, 리덴실로 바꾸세요. 이제 대세는 리덴실이에요.
맞습니다.
이제 혁명은 리덴실이에요. 지금의 혁신은 리덴실이에요. 그 리덴실 같아가지고 빨리 보여드리는데 처음에는 여러분은 그냥 생필품이에요.
이거 보셔야 돼. 네. 맞아요. 네, 어차피
샴푸는 아무리 많이 린스 두 번 써야 돼도 상관없는데 효과만 있으면.
네.
그런 마음 아니세요?
아, 효과 있으면 그렇죠.
뻑뻑해도 상관없는데 효과 있으면, 거품 안 나도 되는데 효과 있으면, 우리 다 같은 마음이죠.
맞아요. 네. 맞아요.
쓰셨을 때 어땠는지 우리 고객님들 계속 물어보세요.
아, 제가 사실 탈모에 대한 고민을 별로 안 했었어요.
네.
전에. 근데 사실 피부 관리에는 사실 이십 대부터 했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했는데 어, 머리 뭐 탈모 이런 거엔 자신 있었거든요.
야.
근데 제가 작년에 얼마, 그러니까 어, 피부 관리를 받으면서 탈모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네. 아, 진짜?
네, 근데 어, 그때부터 사실 남자는 어떻게 뭔가 보여드릴 때 뭐 메이크업을 하거나 뭐 다른 걸로 보여드리는 것보다 사실은 머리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음.
노출되니까
그러니까 그때부터 너무 <laughs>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탈모에 신경 쓰고 샴푸를 쓰고 했는데 머리를 감고 나서요.
네. 네.
그때부터 보게 되는 거예요. 머리가 얼마나 빠졌는지.
아.
수채구멍
아.
네, 근데 머리를 막 털면 지금도 그래요. 그 습관적으로 아, 몇 개 빠졌지, 몇 개 빠졌지 이러면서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정말 제가, 제가 더마시모 샴푸 쓰고 나서요.
네.
머리 빠짐이 현저하게 줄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말씀드리는 거고,
느끼셨군요.
네.
아, 이제는 그냥 더마시모는 사랑이다.
정말 사랑이에요.
네, 이런 느낌.
저희 여러분, 제가 대학교 때요, 교양 수업 들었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
네.
진짜 남자분들의 컴플렉스 중에서 일 등이 의외로 탈모해요.
정말 고민 없는 사람 없어요.
왜냐하면 보여지는 거라서.
그럼요.
보여지는 거라서. 이게 제가 그게 되게 충격적으로 기억이 나요. 그 대학교 때가 언제 삼십 년 다 돼가는데 그게 이렇게 기억이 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러분, 우리 남편분들 주무시고 나서 베개 근처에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그
<laughs> 네.
베갯잎에.
짧은 머리카락이 막 빠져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여자 거 빠지는 거 일도 아니야.
맞아요.
정말로 우리 고양이 키우는 것처럼
음.
네.
남편분들 그 머리카락, 짧은 머리카락이 베개 주변에 막 빠져 있어요. 그거는 진짜 동주님 적신호 아니에요?
맞아요. 아, 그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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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돼.
정말 간과하고 넘어간 거예요. 근데 제가 느낀 건 탈모가 시작된 다음에 관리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탈모가 진행되기 전에 먼저 관리하시는 게 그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아, 진짜. 늦지 않았지만. 어. 음흠. 그게 우리 민성 씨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 민성 씨 진짜 어릴 때부터, 그죠?
저는 이십 대부터 부끄러웠어요.
음.
헤어 세팅을 하는데 이 M자 부위를 가려야 돼서 뒤에 있는 머리를 끌어와서 가리고 여기를 가리고 바람 불면은 속상하고.
다 나가요.
<laughs> 공감되시죠?
<laughs> 네, 맞아요.
비 내리면 속상하고. 자,
때문에 저희가 어떤 화장품도 어떤 제품도 막 이렇게 들으면 아무나 못해요. 여러분 되게 떨리고 저희 생방송이잖아요. 실시간.
맞아요.
우리 동지 주실래요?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전체 수량이 지금 이것보다 빠질 것 같습니다.
이 번이 먼저
얼만큼 펌핑해서 쓰세요?
아, 제가 보통 다른 샴푸 썼을 때는 두 번 펌핑을 했었어요.
어.
아, 그리고 제가 하, 아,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저희는 촬영을 할 때 어, 스타일링을 하기 때문에 헤어 제품을 사실 과하게 많이 발라요.
네.
매일 쓰지.
네, 그럼요.
두피에도 발라요.
그래서 샴푸만으로는 어, 세정이 안 돼서 먼저 트리트먼트로 머리를 헹구고 그 다음에 샴푸를 두 번 했었어요.
음흠.
근데 제가 리덴실 쓰면서는 펌핑 한 번 하고 한 번 감고 나도 머리가 너무 개운해지는 거예요.
그게 지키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네.
근데 이거 너무 좋다. 알뜰하다. 사실 샴푸 <gasps> 다 나가죠?
전체 싹 다 수량 비상인데 이 번이 먼저 매진돼요.
네. 여러분, 지금 우리 동주님 팬분들도 많이 오시고 지금 너무 열기, 오늘 낮 열두 시 같아요.
어, 같이 함께 해주시네요.
아, 그러세요?
네. <laughs> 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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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저한테 자주 오신다고?
어, 너무 좋다.
시청도 하고 구매도 하고.
네, 사랑합니다.
근데 아,
진짜. 예, 홈쇼핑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아, 저도 여러 가지 제품을 써보지만 재구매율이 높다는 거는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근데, 네. 의미 있어요.
특히나 또 탈모 제품인데.
같아요. 그럼요.
오.
네. 그래서 제가 아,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예전에는 샴푸 하게 되면 머리를 너무 자주 감으면 어, 머리 두피에 더 안 좋거나
네.
견인성 탈모.
이런, 네네, 이런 걱정을 했었어요.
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제가 리덴실 <laughs> 사용하고부터는 <laughs> 뭐 하루에 두 번, 또 많게는 촬영하다 보면 세 번 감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정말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샴푸를 하면서 두피가 건강해지고 또 건강해지는 거를 제가 경험하고 나니까 샴푸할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고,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늦은 시간이지만 제가 찾아뵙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여러분, 너무 와닿으시죠?
네.
두피가 피부예요.
맞아요.
오히려 여러분 두피에서 뭐 잘 써야 피부로 흐른다. 우리는 몸도 건강해야 되지만 여전히 우리 동주님 아름답고 싶은 우리 욕망 아직 있잖아요.
그럼요.
남자로 보이고 싶고 여자로 보이고 싶거든요.
그럼요.
그 마음이 예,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니, 그럼요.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이 두피 건강을 잘 지키셔야 이 헤어스타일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
네. 노력하셔야 돼요. 네.
네.
근데 이거 조금 많이 해보셨잖아요.
그럼
네. 그래, 그리고 나서 선택하신 거예요.
네네네.
네. 어떤 것 때문에 선택하셨을까 우리 고객님도 궁금하시대요. 네.
아, 어떤 거라기보다는요. 제가 경험을 했고 효과를 경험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서 인사드리게 된 것 같아요.
네.
궁금한 게 지금 쓰시는 사용감은 어땠는지.
아, 사용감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선 은은한 시원함,
자, 이 번 매진됩니다.
음?
상쾌함 있어요.
아.
그리고 저는 사용할 때 두피에 바르고 거품을 내놓고 샤워를 해요. 그래서 한 이, 한 몇 분 정도 이렇게 발라놓고 마지막에 헹구거든요.
음.
그러고 나면 혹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건 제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아, 아, 두피 좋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네네.
네.
여러분, 이런 노하우
아, 제, 사실은 제 나이 또래 제 친구들의 가장 큰 고민이 탈모예요.
오십 대 일 대 지금.
너무너무 고민이에요.
아, 확실히
예, 그래서 <laughs> 제가 더마시모 모델이 된 후에 저한테 정말 오늘도 톡이
음. 네.
이 번 매진됩니다.
왔어요. 효과 있어?
어.
정말 좋아? 근데 저는 어, 정말 효과가 있어.
음.
내가 써보고 좋아졌어.
음. 음.
그래서 <laughs> 아마 지금 방송을 제 친구들도 보고 있을 거예요.
네. 그 여러분, 어, 우리 오늘 우리 배우님 믿고 샀어요.
네.
막 입술도 예쁘시고 피부도 아름다우고 <laughs> 우리 팬분들이 너무 함께해 주셔갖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제 마지막 인사하셔야 되는데 우리 동주님 믿고 샀습니다. 너무너무 지금 네.
아, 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아,
<laughs>
마지막 한 말씀 정도.
<laughs> 아, 예.
네.
두피가 건강해지면 인생도 즐거워집니다.
네.
늦은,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더마시모로 두피 건강 꼭 챙겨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대한민국 오십 대 너무 멋지시죠, 여러분?
이 번 매진됐어요.
화이팅입니다. 우리 모두.
네.
자, 화이팅 하시면서 리덴실 추천이고요. 민성 씨, 우리 지금 매진됐어요?
자, 이 번 매진됐고요.
매진됐어요?
자, 매진됐지만 수화기 들고 계신 분들, 어플리케이션 들고 계신 분들까지는 이 번 카운팅 해드릴 테니까 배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함께 더마시모로 행복하게 지켜보자고요.
여러분, 진짜
네.
주문하세요.
신나게 살아요, 우리.
네, 신나게 살아요.
<laughs> 신나게 살아야 됩니다.
네.
자, 축하드리고 감사드리면서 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